중대장 동지가 동무를 지켜주라 그랬는데 혼자 두면 큰일 난다고.
어, 뭐야? 어, 내가 어린애야? 조금 뭐 혼자 있는다고 어떻게 돼?
당신이 여기 있는 걸 모르게 하면 되겠군.
아닌 척하더니 섬세하게.
혹시 그쪽도 피아노 쳤어요? 피아노 치는 여친이라도 있나요? 뭐야? 진짜 있는 거 아니야?
정혁동무 아버지께서 저에게 신신당부하셨습니다. 친해지라고.
숙박검료를 가끔 하지만 그게 오늘일 거라고 미처 예상 못했어.
문 깔아.
어디 다친 데는 없어?
TVING!